입니다. 민주당이 직접 현장 확인을 하면서 촬영했던 사진이었습니다. 이 사진은 이미 보도를 해드렸고요. 그 당시에 굳이 이 사진을 공개했던 이유는 지귀연 판사가 바로 이곳을 출입한 사진을 민주당이 확보하기, 확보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지금 동석자와 함께 기념사진 찍듯이 촬영된 사진입니다. 지금 좌우 사진을 비교해 보십시오. 어, 저희가 꼼꼼하게 내부 인테리어 패턴까지 다 확인했습니다. 소품도 동일하다는 것을 확인했고 심지어 어, 제공되는 음료의 종류까지도 똑같았습니다. 어, 논평에 담은 대로 해당 업소 주인, 어, 출입할 당시에 그 룸살롱 주인과 지금 현재 룸살롱 주인이 동일합니다. 어, 간판은 바뀌었습니다. 그러나 간판만 바뀌었고 같은 자리에서 같은 업태로 같은 공간에서 이런 영업을 하고 있었습니다. 한 가지 사진만 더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사진의 여성 종업원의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러나 제보자에 따르면 고가의 술을 여성 종업원과 함께 즐겼다고 증언합니다. 이게 해당 업소의 홀 사진입니다. 물론 내부에서 사진을 찍기가 어려워서 홀 사진만 저희가 촬영을 했는데요. 보시다시피 여성 종업원들과 남성이 한 테이블에서 함께 동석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원래 이런 곳입니다. 오랜 기간 이런 업태로 영업을 해왔고 저희가